아, 진짜 매워! 이게! 아우, 좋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다고요? 응, 아니야. 알람 설정까지. 오늘 이거를 가져왔습니다. 예, 이게 뭐냐면은 짜짜라짠 불마왕. 아, 불마왕입니다. 예. 야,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매운 라면이 뭐야? 불닭, 핵불닭. 자, 여러분들이 그 불닭이라고 하신 것들 이 친구의 반의 반의 반도 미치지 못합니다. 네, 이 친구는 14,444 라고 적혀 있고요. 불닭볶음면은 무려 4,404밖에 안 됩니다. 그렇다는 것은 3배. 음? 아, 굉장히 매울 것 같아요. 예, 굉장히 맵다라고 돼 있는데, 일단은 요 녀석을 오늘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미리 물을 받아놨고요. 원래 한 550ml가 국물이긴 한데 저는 약간 좀 국물 없는 느낌이 좀 좋아가지고 500ml 정도만 넣었습니다. 일단 스프를 먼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 안 짙어 보이지? 그냥 그 신라면 비스무리해. 신라면 비스무리해. 자, 일단 넣어볼게요. 야, 겁나 빨개! 야, 겁나 빨개! 와, 씨. 와, 나 보여주고 싶다. 이거 다 끓이고 보여줄게요, 내가. 자, 하나, 둘. 아, 잠깐. <coughs> 아, 잠깐만. <coughs> 센데? 야, 개 센데? 자, 일단 생긴 거는 약간 뭐 괜찮아. 그냥 신라면 같아, 신라면. 비주얼은 약간 신라면에서 틈새라면 정도? 괜찮은데? 안 매워. 냄새는 안 맵습니다. 냄새는 안 맵고. 괜찮은데? 야, 괜찮아. 괜찮아.
이게 면의 질감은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라면을 좀 좋아하거든? 라면을 좀 좋아하는데 이게 라면의 식감은 해물라면, 그 팔도 해물라면 그 면 식감입니다. 그 면 식감이고요. 자, 물 먹고 싶은 거 3분 버티기. 아, 3분 더 버티지. 아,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다고요? 응, 아니야. 네, 아, 오케이. 좋았어. 먹자. 아, 맛있다. 야, 나 잠깐만. 이 국물 먹어볼게요. 국물. 적당히. 한 입. 아, 밥 말아 먹을 수 있을 정도냐고? 네, 맞습니다. 밥을 말아 먹을 수 있을 정도야. 속이 뜨겁거든. <laughs> 아, 나 뭐 얼굴 왜 이렇게 빨개? 나 얼굴 왜 이렇게 빨개?
미션 성공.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야, 미션 더 걸어봐. 국물 원샷 미션 걸어봐. 밥 말아서 국물까지 뚝딱. 잠깐만 기다려봐. 밥이 있나? 아, 하! 아, this is magic. 좋아. And 뒤적뒤적, 휘휘, 뒤적뒤적. And this is hot spicy 불마왕 rice. With soup. 오케이? 아, 누나 너무 뜨겁게 데워왔어. 6분 안에 근데? 아, 기다려봐.
아, 진짜 매워! 야, 누가 밥 말아 먹으랬어, 씨. 밥을 말아 먹을 수 있을 정도야. 엄마. 꼭 이렇게 먹어야겠냐고? 야, 이 새끼야. 아니지, 이거. 유튜브에 올라갈 거라 욕하면 안 되지. 아. 조심해, 너. 어? 아. 아. 뭐야, 뭐 날라왔네. 아! 어우, 좋다.
아우, 좋다.
미션 실패.
해동 씨발 니 새끼였냐? 아유. 야, 누가 좀 이거 1,000원짜리 룰렛 좀 한 5번 돌려주면 안 되냐? <laughs> 한 번만 좀 돌려봐. 1,000원짜리 5번만 좀 돌려주세요. 아. 그거 말고 임마! 아우, 좋다. 가자! 지금까지 불마왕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박수 쳐! 불마였습니다.